그 사회주의 체제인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다민족 국가예요. 그러니까 3분의 1은 말레이계, 3분의 1은 중국계, 또 나머지 3분의 1은 완전 믹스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 나라에는 질서를 잡기 위해 가지고는 어느 정도 그게 필요해요. 통제가. 왜? 인근 국가로 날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는 그게 가능해. 그렇지만 우리나라에는 그 다른 나라에서 적용하는 사회주의의 그런 사회적인 이념을 좀 도입을, 좋은 것만 도입을 하지, 우리나라 자체의 사회주의 이념으로 고착화시키면은 우리는 위쪽에 북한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북한도 사회주의 이념이 있다라고 자기네들은 이야기를 해요. 일명. 그건 내가 여기 남겨줬잖아요. 예? 아, 이거 틀어달라고? 자, 틀어줄게요. 그러면은. 이거 소리가 한번 보자. 건너뛰기. 본인이 열어서 보면 되잖아.
북한 돼가지고는 다시 학생 운동을 이끌며 전두환 정부
여기 내가 신문을 남겨놨지? 한번 보자.
투옥됐으나
북에 건너가는 현금과 현물. 우리나라가 북한에 돈은 줘야 돼. 왜? 평화통일이라는 말 문구가 있기 때문에 이 평화통일을 하기 위해 가지고 대통령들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 국민의힘에서도 돈을 줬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때도 돈을 줬고 노무현 때도 돈을 줬고 다 돈을 줬어. 여기에 해당한 뉴스 신문이야. 여기 뭐야? 들어가서 보라 그러잖아. 여기 내가 자,
긍정적인 평가.
이게 내가 스피커가 약해가지고는
중심이 잘 잡혀 있어 안정된 성품을 지녔다고 평가한 거야.
그러니까 문재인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서양 사람이 거나 주장하는
여기 보면은
케어에 대해 가지고는 이국종 교수는 보호법을 이렇게 잘 좀 들어보면은 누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걸 알 것. 잠입 성공은 <laughs> 2001년까지 4년간 지속되었다라는 거야.
16분 25초 요때부터 북한 이야기 나와요.
그랬어. IMF 기간이 1997년에서 2001년이야. 김대중이 정권 잡았을 때야. 북한에 22억 달러.
예, 저 정도를 보낸 거야.
돈이 없어.
22억 달러.
사람이.
우리나라 돈으로 2조가 넘어요. 저걸 보낸 거야. 근데 모든 대통령이 돈을 보내야 되는 건 맞는, 돈을 보내야 된다기보다는 평화통일을 주장을 하다 보니까 돈으로 달랬던 것 같아요. 돈으로. 근데 저 IMF 때는 우리가 IMF 때잖아. 그런데도 그만큼의 돈을 줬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전두환 때는 줬냐? 아니. 아, 안 줬다니까. 그러니까 요즘은 많은 학살이라기보다는 많은 일반 시민들이 죽었던 항쟁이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이야기는 못하겠지만은 요즘은 민주항쟁 그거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 유심히 내가 들여다봐요. 예. 뭐에 대한 항쟁이었나. 그 당시 때 전두환 때 군부 독재라고 하지만은 전두환 같은 경우에는 두발 자유, 교복 자유 이런 자유를 다 자유를 하려고 하는데 뭐 반대 세력하고 그 반대 세력이 누구예요? 지금 여야당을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부모들이 반대를 한 거야. 왜 자유를 하냐? 자유를 하지 마라. 이렇게 해가지고는 한 3년 뒤에 다시 또 교복 입고 뭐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난 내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들어갈 때 그때 그러니까 중학교 들어갈 때 3년 자율이어서 사복 입고 그 단발머리 그 짧은 단발머리 안 해도 됐었고 고등학교 때는 사립을 갔기 때문에 또 안 해도 됐었고. 이어도님이 우크라이나 지원, 아프리카 무상 지원 등에 대해서도 논평 좀 그러네. 아, <laughs> 뭐 논평까지야. 우크라이나 지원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자유를 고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지원을 한 거고, 아프리카 무상 같은 경우에는 뭐 차후에 우리 처음에는 무상이지만은 나중에 어느 정도 시점 되어 가지고는 또 거기서 우리나라가 투자의 개념이 또 될 수도 있으니까 하는 그런 차원으로 생각하면 안 될까요? 우크라이나 지원, 아프리카 무상 지원 등에 대해서도 논평 좀 부탁한다고 이어도님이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그런 논평까지 할 그건 아니지만 나의 지금 단순 생각에는 그런 것 같다라는 거지.
이어도 북한 편에 섰던 우크라이나. 그 과거에는 우크라이나가 어, 그 당시 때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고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래 생각을 해야지. 그렇잖아.